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구의회 뉴스 아나운서 김현임입니다. 제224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임시회 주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인천 중구의회는 지난 10월 16일 제224회 중구의회 임시회를 열고 제1차 본회를 열어 중구의회 회기 결정의 건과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건 등을 다뤘습니다. 중구의회는 10월 16일부터 10월 24일까지 총무위원회와 주민복지건설위원회 산하 주요 12개 과에 대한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 업무를 보고받았으며 지난 10월 25일 제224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총 2개의 조례안건과 2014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3개의 동의안건을 심사하고 총 10일간의 임시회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지난 10월 16일 제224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중구의회 회기 결정의 건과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건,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건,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 휴회의 건 등을 다뤘습니다. 이어 사무과장의 집회와 총무위원회가 진행됐으며 제224회 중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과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건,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이 상정돼 가결됐습니다. 이어 회의록 서명의원에 임관만 의원과 김철홍 의원이 선출됐고 휴회 결의를 상정해 가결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지난 10월 16일부터 10월 21일까지 중구청 17개 실과소에 대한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하승보 의장은 전 부서로부터 내년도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계획대로 차질 없이 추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10월 17일 제2차 총무위원회에서는 기획감사실과 홍보체육진흥실, 관광진흥실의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어 18일에는 영종출장소와 용유출장소, 총무과, 안전관리과, 문화예술과와 재무과, 세무과와 민원여권과, 지적과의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하는 제3차 총무위원회가 계속됐습니다. 지난 10월 21일 제4차 총무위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2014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인천광역시 중구 지적재조사위원회 및 경계결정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안이 상정됐습니다. 강광석 기획감사실장은 인천광역시 중구 시설관리공단의 재정 건전화와 전문화를 위해 신규 위탁사업에 관한 조항을 신설하고 일부 조항을 알기 쉬운 법령 기준에 따라 개정하고자 한다며 인천광역시 중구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했습니다. 해당 조례안은 인천광역시 중구 폐기물에 관한 조례 제16조 개정에 따라 쓰레기 종량제 봉투 위탁 판매 사업을 공단에 위탁하는 것과 중구시설관리공단 신규 사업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를 반영하는 것, 신규 사업을 추가해 세부 분류됐던 사업명을 총괄 사업명으로 수정하는 것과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맞게 개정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설관리공단의 수행사업 중에서 관리 및 운영을 명확하게 표기해 논란을 차단하기 위해 김규찬 의원 등이 제출한 인천광역시 중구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수정안이 상정됐습니다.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지적재조사위원회 및 경계결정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안 두 건 모두 일부 수정안으로 가결됐습니다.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 조례는 공단에서 수행하는 관리 운영 사업을 보다 명확하게 하고 업무의 과도한 편중 방지를 위해 사업별로 관리 운영 범위를 정하고 불명확한 조항을 삭제하는 내용으로 수정 가결했습니다. 지적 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에 의거해 경계결정위원회의 위원을 위촉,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은 지적소관청장에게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적재조사위원회 및 경계결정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안의 내용 중 위원회를 구성하는 위원회 위촉, 해제 권한이 구청장에게 있음을 명확히 밝힌 뒤 가결했습니다. 이어서 보건사업과와 건강증진과, 문화회관, 시설관리공단 등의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보고가 진행된 후 문제점과 개선 대책 도출을 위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지난 10월 22일부터 24일까지 중구의회 소회의실에서는 3차에 거쳐 주민복지건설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22일 열린 제1차 주민복지건설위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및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보호작업장
중구 장애인 공간통합복지 및 관리기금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및 장애인
위탁 대상은 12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민간위탁 동의안과 인천광역시 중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이상으로
사회복지법인 기라백에게 위탁하여
인천광역시 중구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 민간위탁 동의안이 상정됐으며 12개과의 2014년도 구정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제안 이유에 기획재정부는 3. 장애인복지법 제52조 제1항 4회 및 교육, 직업, 의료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보호가 가능한 조건에서
김옥자 주민복지과장은 사회 취약계층인 장애인의 의료, 교육, 직업 등의 재활활동 및 각종
제한구역은 장애인의 의료 생활 위탁 입니다.
인력 확보 여건과 효율성과 적합하다고 하였습니다.
상담과 정보 제공 및 장애인 직업 재활을 도모하는 장애인 복지관과
다만
장애인 보호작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민간의 경영
장애인 보호작업장을 운영함에 있어서 민간의 경영기법과 전문 지식을 도입함으로써 장애인들의 복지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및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보호작업장 민간위탁 동의안을 제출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였습니다.
저희도 그냥 공모 절차에
이어서 장애인 복지시설의 경우 시설의 장과 총무, 생활지도원 등 시설에 따른 전문 인력이 필요한데 이를 확보하기 위한 중구의 인력 확보 여건과 효율성, 전문성 등을 감안하면 직영보다는 민간에 위탁해 관리하는 것이 적정할 것으로 사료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김철홍 의원은 위탁자의 선정과 적정한 사후관리로 장애인 복지에 노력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인천광역시 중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을 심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찬용 의원은 현재 타 기관을 보면 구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곳도 있는데 중구시설관리공단도 위탁이 가능한지 질의했습니다.
시정법 72번 21일 동창권 주민센터
김정희 가정교육과장은 가능성은 있지만 상담 업무가 주가 되므로 전담 직원이 필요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최찬용 의원은 구에서 직영하는 것보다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관리 감독에 철저를 기하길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시행령
계속해 김정희 가정교육과장은 영유아 부모들의 장난감 구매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영유아 창의력 증진을 위해 운영하던 월디 장난감 도서관을 보다 체계적인 장난감 대여 사업으로 정착시키기 위해 중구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로 전환 운영함에 따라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사회복지 관련 법인 등의 민간 위탁 운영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청장
이 동의안과 관련해 이경진 전문위원은 구의 인력 확보 여건과 효율성, 전문성 등을 감안하면 직영보다는 민간에 위탁해 관리하는 것이 적정할 것으로 사료된다고 밝히고, 다만 사무를 민간에 위탁하더라도 서비스의 질이 저하되지 않도록 지도와 점검 등 사후관리에 철저를 기해야 할 것으로 사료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제59조 교육, 위탁하더라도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장애인 종합복지관 및 장애인 보호작업장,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 등 3건의 민간 위탁 동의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지난 10월 25일 제224회 제2차 본회의를 열어 2개의 조례안건과 1개의 관리계획안, 3개의 동의안건을 심사하고 폐회를 선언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 시설관리공단 설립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2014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인천광역시 중구 지적재조사위원회 및 경계결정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및 인천광역시 중구 장애인 보호작업장 민간 위탁 동의안, 인천광역시 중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 인천광역시 중구 도담도담 장난감 월드 민간 위탁 동의안에 대해 대부분 원안 가결되었으며 또 일부는 수정안과 원안으로 가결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제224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임시회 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